이천이십오 년 지금 이 순간에도 일본은 독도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이 영상 보고 화 안 나면 한국인 아닙니다. 일본은 매년 초등학생들에게 다케시마는 일본 땅이다, 이 거짓말을 가르칩니다. 거짓말을 아이들에게요. 더 가관인 건 전범국 주제에 반성은 없다는 겁니다. 위안부 할머니들께 사과 한마디 안 하면서 남의 땅 욕심만 내고 있죠. 독도 주변엔 천연가스 육억 톤, 삼십조 원 규모의 어장자원이 있습니다. 결국 돈 때문입니다. 뻔뻔하게도. 심지어 일본 정치인들은 무력으로라도 되찾겠다고 합니다. 되찾는다고요? 원래 너희 땅이었냐? 천구백 년 대한제국 칙령 사십일 호, 천구백오십이 년 샌프란시스코 조약, 모든 국제문서가 증명합니다. 독도는 대한민국 땅입니다. 일본의 역사 왜곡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. 이건 협상의 대상이 아닙니다. 숨은 역사 알고 가세요. 아는 언니였습니다.